부동산 학개론 이동기입니다. 이번에 이제 기출문제 과정을 들어가는데요. 저는 수업할 때 늘 기출문제를 많이 강조합니다. 지금까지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여러 번 들으셨겠지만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은 결국 기출문제 수준에 맞추어서 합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. 그럼 지금까지 최근 10년간 기출문제가 어떻게 출제됐는지를 보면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방향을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그 중에는 어려운 문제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죠. 그래서 우리는 60점이면 합격하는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어려운 것까지 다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론 수업을 한두 번 수업을 들어도 이 문제를 풀지 않으면은 그 내용이 내 것이 되지 않고요. 그리고 문제를 풀면 어떤 게 더 중요하다, 덜 중요하다 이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기출문제 과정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시험을 볼 때는 그 시험이 어떤 시험이든 간에 가장 먼저 기출문제를 살펴봅니다. 그래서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내가 해야 될 거, 버려야 될 거 이거를 가늠을 하고요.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이론 공부를 했다 하더라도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기출문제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력을 향상시켜서 실전에서도 꼭 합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에듀윌에서 민법 및 민사특별법을 강의하고 있는 이종선입니다. 드디어 기출문제 풀이 시간이 들어왔습니다. 기출문제가 중요하다는 것은 여러분이 당연히 알겠죠. 우리가 가만 보면 시험 문제 보면 기출문제가 다시 출제되는 게 거의 60% 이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60%에서 65% 정도는 거의 같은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만큼 기출문제 풀이가 중요합니다. 다른 문제 풀이를 하더라도 먼저 기출문제를 풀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죠. 근데 기출문제는 정답만 외워서는 안 됩니다. 그게 문항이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섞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기출문제 문항 하나하나를 신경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기출문제집이 기출문제 모두가 나와 있는 것은 아니에요. 그 중에서 빠진 것은 다시 추가를 좀 하고, 그 후에 이제 감평사라든지 주택관리사라든지 아니면 변리사 등 시험에서 나온 것을 중요한 것은 같이 좀 보는 시간으로 갖습니다. 그리고 이게 여러분 딱 지금 시간에 보면 좀 루즈할 시간입니다. 집에서 그냥 공부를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진데, 공부는 여러분 완벽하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맞습니다. 우리는 지금 60점 합격이니까 거의 민법은 70점 정도가 나오면 되겠죠. 그럼 나머지 한 30점에서 20점 정도는 사실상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먼저 중요한 부분부터 60점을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중요한 부분이 뭐가 중요할까요? 기출문제입니다. 그래서 기출문제를 여러분 같이 하면서 제가 문제도 저번 조중에 확인한 문제를 좀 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혼자서 하기보다는 이걸 같이 하면 되면 나중에 마지막에 기출문제를 한 번만 더 정리하게 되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미리 정리해 두면 시간이 굉장히 절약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 저런 것 생각하지 말고 다른 문제보다 먼저 기출문제를 꼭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합격을 위해서 우리 기출문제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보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